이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월 달, 이월 달에요, 어, New Life를 강의할 기회가 저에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New Life는요, 특별히 이제 신앙생활을 처음 하거나 교회에 방문하신 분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는 자리이죠. 그래서 되게 많이 고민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복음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묵상을 했습니다. 묵상을 하면 할수록 아, 내가 잘 설명할 수 있을까? 왜냐하면 복음으로 인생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들어가면 인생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 복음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을까? 누군가는 말씀으로 인해서 삶이 바뀌고 새 힘을 얻을 텐데 그 가슴 가운데 확신이 넘치도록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부족한 제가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 묵상을 하면 할수록 저는 은혜가 되어지지만 또 굉장히 많은 두려움과 부담감이 밀려왔습니다. 이 많은 두려움과 부담감 속에서 과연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복음을 나는 잘 선포할 수 있을까? 스스로에게 그런 질문을 계속 던지고 던졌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 자신에게 밀려오는 대답은요, 아, 자신이 없다. 자신이 없다. 정말 자신이 없다. 집에 가서 서재에서 이제 말씀을 또 준비하다가 자신 없어하는 그런 모습을 아내가 보고 지나가는 한마디를 던지더라고요. 십 년 동안 뭐 했어요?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래도 자신이 없더라고요. 자, 그러면서 아내가 그렇게 지나가는 말을 던지고 가고 난 뒤에 제 마음 가운데 두 가지 기도 제목이 생겼습니다. 하나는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자. 내 입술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주셔서 그 가운데 말씀을 주시겠지. 그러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조금 편안하더라고요. 두 번째는요, 복음에 대한 좋은 책들을 좀 소개하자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오늘 제 이 설교를 들으시고요, 이 복음에 관한 내용도 들어 있습니다. 잘 모르시면요, 책 두 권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의 하나님이 복음이다. 그리고 김세용 교수님의 복음이란 무엇인가. 복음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듣고 복음에 대해서 좀 더 듣고 싶습니다. 목사님 말씀을 듣고 좀 복음에 대해서 잘 모르겠더라고요 하시면서 저에게 찾아오시면 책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진짜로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의심, 의심, <laughs> 의심의 눈초리로 그렇게 저를 어, 바라봐 주지 마시고요. 네. <laughs> 여러분, 그러면 오늘 말씀을 이어가기 전에요, 이런 질문으로 시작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무엇이 복음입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복음은요, 무엇입니까? 저마다 복음에 대해서 제가 질문을 던지면요, 다들 정의를 내리고 이야기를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김세훈 교수님은 복음은 무엇인가 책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복음은 헬라어로 유앙겔리온, 이것을 복음이라고 합니다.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복음은 좋은 소식, 기쁜 소식입니다. 그 당시 헬라인들과 로마인들은요, 황제가 그 다시 재위했을 때, 등극을 했을 때 이렇게 외쳤습니다. 유앙겔리온, 복음, 황제가 일어났다, 드디어 왔다, 새로운 황제가. 그리고 전쟁에서 이겼을 때 유앙겔리온이라고 이야기한다라고 김세훈 교수님은 그의 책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로마인들과 헬라인들은 이런 의미로 유앙겔리온, 복음을 이해하고 사용했습니다. 이것이 그 당시에 좋은 소식이었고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박은희 집사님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박은희 집사님, 박은희 집사님께 있어서 복음은 무엇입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박은희 집사님에게 있어서 유앙겔리온은 또 무엇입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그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문자 확인을 잘 하십니까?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어떤 문자를 받으면 여러분 기분이 좋으시겠습니까? 혹 이런 문자 가정해 보면요, 귀하는 몇 월 며칠부터 우리 회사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아, 이제 귀하께서 남아있는 채무는 없습니다. 혹 이런 문자 또 받으면 어떨까요? 아, 내가 정말 수백 번 생각해 봤는데 너랑 사귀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아무리 생각해도 너랑 결혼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이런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이런 내용들이 문자로 오면 기분이 좋겠죠. 혹시 투병 중에 있는 분들, 분들이라면요, 검사를 통해서 의사가 아, 이제 모든 문제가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이제 퇴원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소식을 들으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아픈 자녀를 바라보는 부모의 입장에서 우리 자녀가 나음을 입으면 얼마나 좋을까, 소원이 없겠다, 좋은 소식이 되겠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듣고 싶은 간절한 대답이 저마다 있습니다. 그것이 기도의 제목으로 연결되어지기도 합니다. 저는 이 대답이 잘못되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그런 상황, 그런 아픔, 그런 제목들이 얼마나 간절했으면 그런 대답을 듣고 싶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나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은요, 그것이 하나님보다는 높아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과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복음은 과연 무엇일까요? 복음의 그 기원을 찾아 한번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성경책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신약성경 오십사 쪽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십사 절의 말씀에 보시면요, 복음의 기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진정한 기쁜 소식은 어디로부터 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죠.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고 복음의 그 기원, 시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진정한 회복과 기쁨, 그 만족도 어디로부터 오겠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을 보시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우리는 어디서 이 만족과 기쁨을 찾고 있을까요? 사랑하는 온누리교회 성도 여러분, 어디서 만족과 기쁨을 찾고 계십니까? 그것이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세상입니까? 십오 절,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바로 복음의 본질과 핵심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 그것이 복음의 핵심이다, 본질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당시 세상 사람들, 헬라인과 로마인들은요, 왕이 오셨다, 우리가 전쟁에서 이겼다, 이것이 복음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과 제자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진정한 복음은 무엇인가 라고 물어보고요, 제자들은 진정한 복음이 무엇인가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예수님께서 그리고 죽으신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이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듣기 전 서두에 짧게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복음의 인사를 나누었죠. 그 인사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저 취직했어요, 목사님. 저 이제 결혼해요. 골치 아픈 그 문제가 해결되었어요. 그것이 복음인 것 같이 이야기하지만요, 진정한 성도에게 있어서 복음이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오늘 설교 중에 얘기하셨죠. 부활주일만 되면 웃음이 난다고요. 그 웃음의 의미를 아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의미로 우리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인사죠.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맞습니다. 이 복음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 예수님의 부활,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김세영 교수님은요, 복음이란 무엇인가 그 책에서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잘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결국 복음을 요약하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그리스도의 죽음이 더 핵심적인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죄를 위한, 곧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는 구원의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죽음이 우리에게 가져온 사건임을 확인하는 것이 바로 그의 부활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가치, 세상의 종교는요, 우리가 이룰 수 있다, 할 수 있다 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너가 할 수 있어. 갈 때까지 가봐. 그런데요, 우리가 정말 어떤 경지에 도달하고 진리에 이를 수 있을까요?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겠습니까? 많은 구도자들이 진리에 다가섰다고 생각했지만 어느 순간에 벽에 부딪히고 한계에 부딪히는 것을 우리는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수행을 많이 했는데, 수련을 많이 했는데 자기 자신에 있는 허물은 여전히 남아있죠. 여러분, 신앙생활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해도 여전히 내 안에 쓴뿌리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목사 인생을 살아가는 저도 금요기도회를 통해서 부끄러운 것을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일만 시간의 법칙 아십니까? 일만 시간의 법칙. 십 년간 내가 그 분야에서 열심히 하면 최고가 된다는 법칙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나름대로 십 년 이상의 생활, 신앙생활 하신 분들 계시죠? 설교를 듣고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하고 교회 안에서 세상과 소금의 빛이 되기를 복음에 대해서 따갑게 들었는데 여러분 어떠십니까? 복음의 전문가십니까? 신앙생활의 전문가십니까? 세상의 빛과 소금의 그 역할을 감당하고 계십니까? 저는 정죄하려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연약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 어, 싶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 하면서 여전히 모순은 내 안에 있고 내 안에 쓴뿌리와 죄악들이 있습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 한 것 같은데 뒤돌아보면 연약하고 또 연약한 그런 허물들의 모습들이 내 안에 있죠. 여러분, 궁극적으로 인간은요, 자신의 죄의 문제, 구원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가치관과 종교는 우리에게 말하죠. 일단 해봐. 무책임한 말이 이보다 더 어디 있겠습니까? 일단 해보라고 합니다. 근데 더 무책임한 말이 있습니다. 일단 가봐. 가면 뭔가 있어 라고 얘기합니다. 너의 내면의 소리에 집중해. 너 자신을 사랑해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십자가에 달리셔서 뭐라고 하셨을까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 이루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죄의 문제, 내가 다 해결했다. 내가 그 값을 다 지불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시고 죽으셨다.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에게 부활이고 우리에게 바로 복음입니다. 여러분, 어, 이제 지금부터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왜 복음인가, 왜 다시 사신 이것이 복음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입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 신약성경 이백팔십일 쪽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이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첫 열매가 되셨다. 이 의미가 무엇일까요? 모든 열매를 대표한다는 상징입니다. 비유로 하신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모든 죽은 자들, 잠자는 자들의 첫 모델이 되셨다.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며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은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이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이야기하면 죽음이 끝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과 종교개혁자 루터는요, 인간의 노력 행위, 인간의 공로로 완전한 의에 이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인간의 노력과 행위로 의로움에 이를 수 있을까요? 그렇지 못하죠. 완벽과 완전에 이를 수 없죠. 루터도 사도 바울도요, 처음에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착각했지만 나중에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요, 이 내면 속에 뭐가 들어있는 것을 죄악이 가득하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인간의 능력과 인간의 노력과 공로가 아닌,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은혜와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깨닫게 됩니다. 아, 인간의 노력과 공로가 아니구나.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 삶이 완전히 바뀌죠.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그리스도. 나는 불가능하지만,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이 도우시면 나는 이제 할 수 있는 인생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사도 바울이 바뀌게 되고요, 루터도 바뀌게 되고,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이 삶의 변화를 경험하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사심, 부활, 이것을 믿음으로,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바뀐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런데 사람들은요, 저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부정적이고 죽음은 어둡고 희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죽음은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도 마찬가지고요, 성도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가족들을 떠나보낼 때 많은 의문과 질문들이 생기죠. 왜 우리 부모님이어야 하고, 왜 사랑하는 자녀여야 하고, 왜 사랑하는 내 남편, 아내, 가족들이어야 합니까? 선교사님들의 순교 소식을 들어도 그렇고요. 사랑하는 사람들의 죽음 앞에, 또 사랑하는 사람들의 질병 앞에 우리 마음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저는 교구를 맡으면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그 아픈 인생을 바라볼 때마다 개인적으로 제 참 마음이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그때마다 이런 기도가 되더라고요. 사랑하는 하나님, 이 문제를 목사인 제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고 그 슬픔과 아픔과 고통 속에 있는 성도님들에게 무슨 말로 제가 위로하면 될까요? 지금 이 순간 저는 무엇을 바라보고 소망해야 되겠습니까? 때로는 그 어둠이 제 안에 밀려옵니다. 개인적으로 목회 초년생인 저에게 수많은 질문들이 저에게 던져지더라고요. 그런 가운데 저에게 참 위로가 되었던 말씀이 오늘 함께 읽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감옥에 있죠. 바울은요, 죄를 지어서 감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갔습니다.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은요, 언제 풀려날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는 감옥에서 얼마나 답답하고 억울하고 힘들고 슬펐겠습니까? 그런데 빌립보서를 한번 읽어보십시오. 바울의 빌립보서에는 그런 어두운 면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죽했으면 감옥에서 쓴 이 빌립보서의 별명이 기쁨의 편지겠습니까? 그의 어두운 면은 기록되어져 있지 않고 그 절망과 인생의 어둠의 자리, 그 자리에서 사도 바울은 기쁨을 고백합니다. 감사, 기쁨, 기쁨, 감사, 수없이 반복하죠. 주님과 함께하는 삶, 어느 자리에 있던 기쁨을 놓치지 않고 살았던 인생, 이와 같은 신앙이 우리 안에 있기를 이 부활주일 소망해 봅니다. 바울은요, 어떻게 그렇게 인생의 절망의 바닥에서 기쁨과 감사를 그럼 고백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바울은 오늘 말씀과 같은 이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이 고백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아멘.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여러분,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섬김의 자리에 계신 분도 예수 그리스도시고요, 섬기지 않는 자리에 계신 분도 예수 그리스도다. 왜 그러냐면요, 바울의 인생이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읽어드릴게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무슨 말일까요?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하든지 하지 않든지 살든지 죽든지 그 이유가 무엇이 되어야 된다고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즉 우리의 수많은 인생의 질문 앞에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됩니까? 우리는 정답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사도 바울은 그 그리스도를 감옥에서 고백하죠. 저는 지금 감옥에서 죽어도 좋습니다. 풀려나도 됩니다. 그것이 복음을 위한 일이라면, 예수님을 위, 위한 일이라면 예수님 때문에 죽어도 좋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도 바울의 그 중심에는 뭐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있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할 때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까? 아니면 내 자신이 있습니까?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 중심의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까? 내 자신이 있습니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도 한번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해 봤습니다. 말로는 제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 외치고 있죠. 설교하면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뻔한 답, 예수 그리스도를 외치지만 정말 내 자신의 삶 속에서 내가 그렇게 선택할 수 있을까? 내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설교하면서 외치고 있지만 주님이 말씀하시는 상황과 마주하게 되면 나는 고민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할 수 있을까? 아내와 제가 결혼했을 때 둘이 있으니까 선택의 폭이 어떻게 해요? 금방 선택할 수 있겠죠. 그러나 자녀가 태어나고 둘째가 생기고 상황이 더 넓어지고 뭔가 이렇게 많이 되어지니까 주님, 지금이 아니라 조금 뒤에 선택하면 안 될까요? 솔직히 그런 마음이 제 속에 들게 되더라고요. 저 역시 목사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요, 어떤 때는 저도 순종하는 마음, 십자가 앞에서의 죽어지지 않는 마음 때문에 힘들게 이 강단에 서야 될 때가 있습니다. 힘들고 마음이 고통스럽고 어렵지만 머리론 이해가 되기에 원고를 쓰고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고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나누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전부입니다 라고 소리치면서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갑시다 라고 외치지만 과연 나는 그렇게 살 수 있는가 라는 질문 앞에 한없이 작아지더라고요. 아, 내 인생도 그렇구나. 그러면서 주님께 참 죄송하다, 성도님들에게도 참 죄송하다, 그런 마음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제 안에 또 하나 기도 제목이 생긴 것은요, 주님, 부활주일 오늘부터라도 다시 주님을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다시 또다시 찾아오시는 그 주님을 만났기에 저 자신부터 주님과 함께 죽는 것이 무엇인지, 행함과 진실함으로 살아내는 것이 무엇인지 살아보려고 합니다. 더딜지라도 이 길을 가려고 합니다 하고 기도가 되어지더라고요. 여러분, 주님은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니? 네가 나를 믿니? 베드로가 대답하죠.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요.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여러분, 주님은 아마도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을 다 알고 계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죽음은요 두렵습니다. 그리고 죽음은 겁이 나죠. 특별히 내 자아를 죽이는 것은요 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정을 향한 욕구를 죽이는 것, 그것은요 더 어려운 선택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걷고 복음의 길을 믿고 복음대로 산다는 것은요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십자가의 죽음보다도 제 안에는요 이런 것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부활의 영광. 여러분, 부활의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는요 십자가의 죽으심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저의 삶에는 부활의 영광만 있었고 십자가의 그 죽으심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부활의 영광, 인정과 안정, 이것을 선택하며 살았던 내 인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출애굽 전에 이집트에 있었을 때, 기도했을 때 그런 기도들 내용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 인생이 출애굽하고 나서 광야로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먹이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일하심, 함께하심을 여러분 깨닫고 알아가고 싶으십니까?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있을 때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둠이 있어야 아침이 오듯 십자가의 죽음이 있을 때 부활의 영광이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저는 부족하지만 우리 모두가 십자가의 죽음, 부활, 이것을 믿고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한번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십자가, 죽으심, 부활, 참 소망, 예수 그리스도. 저는 오늘 한 편의 이야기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스필버그 감독이 감독하고요, 톰 행크스가 주연한 라이언 일병 구하기 영화 혹시 보신 분들 아마 계실, 어, 계실 텐데요. 그런 영화가 있는데요. 천구백사십삼 년 노르망디 상륙작전의 치열한 전투를 그리고 있는 영화입니다. 거기에 밀러 대위와 그의 대원들 일곱 명이요, 새로운 임무가 주어집니다. 삼형제가 전사하고 유일하게 생존한 막내 라이언 일병을 적진에서 구해서 오라라는 임무를 받게 됩니다. 한 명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여덟 명이 이 한 명을 찾으러 가죠. 여덟 명이 이 한 명을 위해서 위험을 감수하는 것, 과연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가 물으며 대원들은 혼란에 빠지기도 합니다. 적극적, 만약에 극적으로 이 라이언, 이 막내 일병을 찾게 되거든요. 그러나 라이언은요, 다리를 지켜야 하는 동료들을 두고 갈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덟 명의 이 밀러 대위와 대원들, 그리고 라이언은 이 치열한 전투에 임하게 됩니다. 그때 이 밀러 대위는요, 부상을 당하고 생명에, 이제 생명이 꺼져가는 그때 이 라이언 일병에게 한마디 말을 남깁니다. 형제들이 다 죽었잖아요. 부모님도 모셔야 되잖아요. 라이언, 잘 살아야 돼. 간절한 이 당부를 남기고요, 전쟁터에서 숨을 거둡니다. 그리고 이, 이 영화는요, 밀러 대위가 숨을 거두는 장면에서 시간이 흘러서 노년이 된 라이언 일병에게 카메라를 옮깁니다. 노년, 노년이 된 이 라이언 이 일병은요, 밀러 대위의 국립묘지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리 위에서 하신 말씀을 매일 생각했죠. 최대한 잘 살려고 노력했고 그런 대로 잘 살았습니다. 최소한 대인님 눈에 대인님의 희생이 헛되지 않아 보였기를 바랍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저는요, 이 영화에서 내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내게, 저에게 승범아, 잘 살아야 돼 라고 당부하신 예수님이 보였습니다. 잘 살아야 돼. 여러분, 예수님은요, 나를 위해 이렇게 희생했으니 너 더 열심히 살고 신앙생활 잘해야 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더 많은 헌신과 희생을 강요하지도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가 잘 살기를 바라십니다. 잘 산다는 것은요, 부유한 걸까요? 아닙니다. 사회적으로 출세한 걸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얻어진 참 자유 안에서 매일 주어진 삶을 기뻐하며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 말씀과 함께하는 삶, 그리고 그분의 희생이 얼마나 값진 것인가 그것을 알고 살아가는 인생, 그것이 바로 잘 살아가는 것이죠. 부활주일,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잘 살아야 돼. 내 생명을 너에게 주었잖아. 그 생명을 가진 우리 이 성도의 인생은요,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부활절을 통해 그 죽으심과 부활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죠. 이 성도다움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영광을 맛보는, 매일 맛보는 그 인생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죽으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 그 부활, 그 생명, 그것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한 목소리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활주일, 예수님의 그 죽으심, 부활, 그 소망을 바라봅니다. 주님 나아갑니다. 주님은 그 생명 다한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잘 살아야 돼. 성도답게 잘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그 주님과 함께 지어져 가며 주님의 뜻을 헤아리는 우리의 인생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